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사령관님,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예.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붙어볼까요, 송이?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 확인. 작업 끝.
마누라 본부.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확인했다 본부.
명령 확인.
확인했다 본부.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마누라 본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마누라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Supply Depot가
듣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연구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선 교신기 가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마누라 본부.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마누라 본부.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준비됐습니다.
통신 개시.
준비됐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대기 중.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명령 확인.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디가 아프세요?
뭔가 있어요.
대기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목표
명령을
송이?
확인 완료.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거긴 못 치겠는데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어디가 있어요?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마누라 본부.
목표 설정.
자, 가자, 가자.
가고 있어요.
목표 위치는
통신 개시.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마누라 본부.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통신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마누라 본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